이제 한강버스 출범하고 나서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있었는데 이거를 서울시에다가 "사건 기록 좀 주십시오.
음.
사고 기록 주십시오." 했더니 "부존재한다."라는 답변이 돌아왔고 근데 관련해서 뭐 관계자였는지 뭔지 씨씨티비까지 함께 제보를 해 가면서 "이러한 부피 이 미터가 넘는 부피와 충돌한 사례가 있었다.
음. 네. 음. 네.
이런데도 이게 안전하다고 할 수 있 주장할 수 있는 거냐?
음.
서울시가 은폐하는 거 아니냐?"
음, 한강버스가 본격 출범하기 전에 있었던
하루 이만 명이 이용할 거라 호언한 수상택시가 백 명이라는 처참한 성적 속 폐선됐음에도 불구 이번엔 한강버스를 밀어붙이는 오세훈. 갖은 의혹과 문제가 발생하자 부시장을 보내 약을 파는데.
있었던 일들이거든요.
네.
시범 운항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본격 운항을 하기 전에
음.
음.
배가 한강에 들어왔으니 한강에 적응하는 기간도 갖고 운전하는 분들도 한강에 적응 숙련되는 기간이 필요하잖아요.
네.
네.
그래서 경미한 나름의 문제가 있으면 그 내용을 찾아 체크하고
음.
음.
조정하고 하는 과정을 거칩니다. 그래서 그 과정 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왜 시민께 알리지 않느냐라고 하면 그 부분을 과도하게 알려서 시민의 걱정과 우려를 끼칠 수 없다는 게 이제 서울시의 판단이었다는 거고요.
네.
잠깐 시
과도하게 한강버스가 이미 민주당에는 정쟁의 요소가 돼버렸잖아요.
음.
음.
모든 분들이 한강버스 한 번씩 다 언급을 하고 작은 내용도 부풀려서 안전에 커다란 문제가 있는 것처럼
네. 음.
음.
이야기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최대한 방지하고 싶었던 게 서울시 입장이고
근데 과도하게 알리지 않는 것과 이
네.
네.
즈 존재 부존재 "이런 사고 일어난 적 없는데요."라고 답변하는 건 좀 다르잖아요.
천준호 의원께 아마 그런 답변 자료가 갔다는 거죠. 그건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
예.
어떻게 답변 자료를 보냈는지.
음.
다만 그 이후로 어 제가 말한 시범 운항, 정식 운항, 또 무승객 시범 운항 동안 있었던 그 사고 보고서의 작성 기록 열여섯 건들이 다 있고 그 뒤로 그 공, 이걸 다 아마 공개를 했을 겁니다.
네. 예. 네. 맞습니다.
그래서 내용들을 다 아마 알고 있는 상황일 거고 이제 십일월 일일부터 다시 본격 운항이 시작이 됐어요.
음. 음.
네.
그리고 한 열흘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특별한 문제 없이 잘 운항이 되고 있고 이때 나왔던 내용들을 다시 조정, 조정, 조정하면서 많은 부분들을 바로 잡아놨습니다.
음. 음.
음.
그래서 십일월 달 운항하고 나서는 아마 이런 얘기들 많이 못 들어보셨을 거라 봅니다.
네. 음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.